고개를 숙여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 합장합니다. 바깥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가 천천히 내쉽니다. 지금 이 순간 한 해의 끝자락에서 흔들리던 마음을 고요히 제자리에 두고 기도 올립니다. 한량없는 광명이시며 끝없는 자비로 중생을 가리지 않고 품으시는 부처님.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지혜의 등불을 밝혀주시고 마른 마음 위에도 법비를 고르게 내려 각자의 그릇에 따라 차별 없이 채워주시는 우리의 스승이시여. 이 한 해를 큰 탈 없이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심에 먼저 깊은 감사의 마음을 올립니다. 기쁨이 있었으나 그 기쁨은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슬픔이 찾아왔으나 그 슬픔 또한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잘한 일도 있었고 후회되는 선택도 있었으며 사랑을 건넨 날도 있었고 말 한마디로 사람을 아프게 한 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돌아보니 그 모든 순간이 저를 벌하기 위함이 아니라 깎고 다듬어 조금 더 단단한 마음으로 이끌기 위함이었음을 조심스럽게 깨닫습니다. 부처님, 오늘 저는 이 한 해의 끝에서 새로운 원력을 세웁니다. 남보다 앞서기를 바라지 않겠습니다. 다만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깨어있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기를 발원합니다. 크게 얻고 많이 가지는 삶보다 바르게 보고 깊이 느끼는 삶을 선택하게 하소서.
가슴에 품은 작은 원력이 탐욕이 아닌 지혜로 빛나 서두르지 않아도 막힘없이 흐르게 하소서. 나아가는 길마다 이익으로 계산되지 않는 선한 인연을 만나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도반이 되게 하소서. 이해받고자 하기 전에 먼저 이해하려는 여유를 마음에 허락하여 주소서. 부처님, 이제 저는 안 된다는 말을 습관처럼 되뇌던 오랜 마음을 내려놓겠습니다. 실패할까 두려워 시작조차 하지 않았던 수많은 순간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이루어짐은 억지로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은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삶 속에서 배우겠습니다. 어디에도 묶이지 않는 마음으로 내 앞에 놓인 장벽을 원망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나를 막아서는 것은 환경도 사람도 운명도 아닌 오직 내 안의 두려움과 스스로를 낮추는 생각임을 정직하게 바라보겠습니다. 시작의 발걸음 앞에서 잃을까봐, 상처받을까봐, 비웃음 당할까봐 주저하던 마음을 이제는 부드럽게 내려놓겠습니다. 부처님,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처럼 마음의 시야를 넓혀 작은 일에 매여 하루를 망치지 않게 하소서. 드넓은 초원에 차별 없이 내리는 햇빛처럼 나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같은 온도로 따뜻해지게 하소서. 세상의 모든 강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바다처럼 옳고 그름 이전에 먼저 품을 수 있는 큰 마음을 배우게 하소서. 흔들리지 않는 대지처럼 칭찬에도 들뜨지 않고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중심을 마음 깊이 세우겠습니다.
판단과 분별, 경계와 비교를 내려놓고 무한하고 광대한 나 자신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경이로운 가능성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지혜와 용기로 가득 찬 나를 미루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부처님, 이제 더 이상 우울과 절망을 마음의 피난처로 삼지 않겠습니다. 슬픔에 오래 머무는 것이 깊은 수행이 아님을 알고 상처를 붙잡는 것이 진실한 삶이 아님을 깨닫겠습니다. 슬픔이 찾아올 때마다 도망치지 않고 그 자리에 기쁨의 씨앗을 조용히 심겠습니다. 당장 웃을 수 없어도 다시 피어날 마음의 봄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부처님 하여 오늘 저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선언합니다. 나는 무한한 존재입니다. 나는 과거의 실패로 규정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이미 부족함 속에서도 수없이 일어나 여기까지 걸어온 존재입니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합니다. 비어 있음은 결핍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임을 이제는 압니다. 나는 완전한 보살의 씨앗을 지닌 존재이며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이미 길 위에 서 있는 수행자입니다. 내가 믿어왔던 수많은 한계와 고정된 신념이 결국은 내가 만든 허상임을 이제는 바로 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흔들리더라도 멈추지 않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조용하지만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부처님, 이 한 해의 끝에서 지난 잘못은 자책이 아닌 배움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지나간 인연은 집착이 아닌 감사로 놓아주겠습니다.
다가올 날들은 조급함이 아닌 신뢰로 맞이하겠습니다. 이 발원이 나 하나의 소원이 아니라 나와 인연 맺은 모든 존재에게 이로움으로 흐르게 하소서. 오늘의 이 기도가 내일의 말과 행동이 되어 삶 속에서 조용히 증명되게 하소서. 한량없는 광명이신 부처님, 이 발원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소서. 이 한 해의 끝과 새해의 시작이 고요한 지혜와 따뜻한 자비로 이어지게 하소서. 고개 숙여 다시 합장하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